탐험 가기. <laughs> 근데 어디 가지?
음, 저희는 어딘가로 가고 있어요.
맞아요.
채민이 간 거예요.
아니요, 정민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탐험. Let's go.
오.
이니베. 껌. 껌.
오늘 처음 먹었는데 맛있어.
진짜 무슨 껌이야?
어, <laughs> 어, 미안.
미안.
아니, 이거 부리가 너무 높다니까?
아, 둘 다 검정색 모자를 쓰고 있거든요. 아까 전에 부딪혔어요. <laughs>
너무 길어.
정말 잠깐 이거 좀 줘.
이거 진짜.
뭐야, 이거 왜 이래 테이?
튀김 먹으러 왔습니다. 콜라. 정민이. 염, 염, 염.
쌤, 뭐에 맛있는 거 먹어요?
저녁밥.
주먹밥이요? 주먹밥이요? 나랑 똑같이 들었어.
저녁밥이라고.
뭐라고 했어? 나, 나도 주먹밥이라 들었어.
저녁밥이라니까.
아, 저녁밥이요?
이제야 알아듣네.
주먹밥이라는 줄 알았어요. 야, 코가 너무 커.
지금 잠깐 그림 그리고 있는 두 아이를 보고 계십니다.
아, 내 그림 망치지 마.
왜 이래? 크크크크크크.
그런 의미로 채민이 콧구멍을 그려야겠어. 너 나한테 그냥 침 뱉는 거냐? <laughs> 아닌데?
아, 땀 내는 거구나, 지금.
아니라고. 아, 정말 이상하지. 아, 쌤, 저 우리가 저 문제 풀렸는데 이상한. 아, 뭔 소리야? 야, 이거 내 거잖아, 두꺼.